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지금 이 모양은 바둑 둘 때 종종 나오는 이런 형태인데요. 이게 사활을 많이 푸신 분들은 이게 어디서 나오는지 한눈에 알아보시는 이런 분들도 계실 겁니다. 자, 지금 백이 여기를 이렇게 호구친 장면인데요. 아주 끈적끈적하게 버팁니다. 그래서 이 모양에서는요, 정말 묘수가 필요한데 그냥 무턱대고 잡으러 가다가는 놓치기 쉽상입니다. 일단 그 바깥쪽에서부터 이렇게 줄이면은요, 뭐 이런 식으로 두는 거는 그냥 백이 빠져서 이거는 아무것도 안 되고요. 이렇게 이제 붙여서 바깥쪽에서 백돌들을 공략할 수 있는데, 자, 그러면 이제 백이 단수치고요. 흑이 끊습니다. 이때 백이 따먹으면은 단수 쳐서 깔끔하게 잡히거든요. 하지만 여기서는 이제 백이 버티는 수가 있죠. 가만히 이것을 잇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흑이 따내는 거는 이제 백이 사니까 젖힐 수밖에 없는데, 결국 이렇게 되면은 패가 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거는 실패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리고 뭐 백이 단수 치지 않고요. 이렇게만 둬도요. 이렇게 둬도 패가 납니다. 그렇다고 여기에서 진짜 발끈해서 이런 식으로 잡아가는 거는요, 아무것도 안 되죠. 이거는 오히려 내 돌만, 흑돌만 보태주는 이러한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이 백 모양의 급소, 급소가 어디냐, 이거를 찾기보다는 어떤 식으로 공략을 할 건지 백돌들을 이 계획을 <laughs> 세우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자, 일단 지금 백 모양이 그렇게 넓지는 않아요. 근데 안형이 어디 있습니까? 바로 요 자리. 요 자리만 어떻게 없애면은 뭔가 그래도 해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렇다고 여기에서 이렇게 먹여치는 건 안 됩니다. 이거는 흑의 단수가 되니까. 자, 여기에서는 가만히 있는 이수가 좋은데, 일단 백이 여기 집을 못 만들게 하려는 거예요. 이렇게 두면은 단수가 돼서 이거는 뭐 말이 안 되죠. 심지어 이거 손빼도 지금 죽어 있습니다. 그리고 집을 만들려고 하면은 단수 쳐서 백돌들이 깔끔하게 잡히게 되죠. 그래서 여기를 이으면 백은 여기 받는 것보다는 바깥쪽을 이렇게 바깥쪽으로 이제 넓혀야 되는데, 자, 이때부터 수순 중요합니다. 하나 젖혀두고요. 단수 칠 때 가만히 붙이는 거. 지금 흑이 그냥 이렇게 단수 치는 거는 백이 살게 되고요. 또 먹여치는 것도 막상 백이 따내면은 그 다음에 두 집 내고 살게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제 못하게 하는 거예요. 붙여두고, 그럼 이제 백이 두 집을 만들기 위해서는 이렇게 집을 나눠야 되는데 이때 먹여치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따내면은 요 교환이 되어 있기 때문에 단수 쳐서 백돌을 전부 잡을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가만히 흑이 늦추는 수가 지금 아주 좋은 수인데, 이게 어디서 나온 거냐면은 모양이, 여기서 이제 이 모양 아시죠? 백이 33 들어간 거 요새 하도 많이 나오니까 흑이 틀어 막았을 때 백이 이제 손을 뺀 겁니다. 여기를 바깥쪽으로 이제 이렇게 젖혀야 되는데 이거 손 빼가지고 한번 나 잡아봐라 이런 건데, 여기서 이제 흑이 그냥 이런 식으로 둬주면 백이 살아요. 근데 이제 이렇게 빠지면은 백이 잡히게 되거든요. 요거 두면은 젖히고요. 젖히고 치중 가서 이게 이제 백이 잡히게 되는데, 자, 그러니까 여기서 백이 틀어 막지를 않고 이렇게 버틴 겁니다. 최대한. 그래서 이 흑이 백을 어떻게 잡을 것이냐, 이것이 이번 문제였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오늘 문제는 바둑 둘 때 종종 나오니까요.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